안녕하세요. 혜화당입니다.
네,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띠 분들입니다.
네.
네, 이 범띠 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볼 텐데, 네.
네. 호랑이띠는 2023년에 재물운의 상승세가 굉장히 뚜렷한 한 해입니다.
오, 일단 박수 한번 쳐주세요.
네. <laughs>
네, 고생하셨던 만큼 재물 쪽으로 뭔가 올해는 보상을 많이 받는다는 해죠.
그렇죠.
네.
그리고 호랑이띠 같은 경우에 대부분 성실하시고 자기 일을 똑부러지게 잘 하십니다.
네. 네.
그런데 간혹 사소한 일을 놓쳐서 공든 탑이 무너지는 경우가 <laughs> 발생이 됩니다.
네.
그런 부분들만 좀 조심을 하신다면 올해는 큰 문제 없이 재물운의 상승세를 받아서 쭉쭉 올라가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지 않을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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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재물운 쪽으로 좋다고 하면 좀 투자나 사업 확장 요런 쪽으로도 좀 가능성이 있나요?
사업 그리고 직장 모든 것들이 이제 번창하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.
네. 그러면 뭔가 어떤 걸 하시고 있는 분들께서는 좀 더 확장을 하신다든지 조금 더 이제 발을 넓혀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겠네요.
네. 네네. 그렇죠. 그래서 호랑이띠 분들은 사업 번창 부분도 기대하실 수 있고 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직장 내에서도 본인이 하는 역량으로 역량이 이제 쭉쭉 뻗어나가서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네.
그리고 2023년에는 계묘년에 토끼의 해입니다.
네. 네. 계묘년 토끼해죠.
호랑이가 토끼를 따라 먹을 것을 쫓듯이 가만히만 계셔도 호랑이 입에 먹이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한 해로 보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오. 아, 지금 굉장히 멋진 이 은유적 표현을 사용해 주셨는데, 그러면 어쨌든 이 올해가 토끼의 해니까 범띠분들이 이제 토끼의 해하고는 궁합이 조금 맞다 이렇게 봐도 되겠네요.
네. <laughs> 네.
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또 좋은 운세들이 나오는 거 아닐까요?
그렇죠. 해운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좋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어쨌든 이 범띠분들 전체적으로 또 금전, 재물 쪽으로 굉장히 좋다고 하셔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데, 그 중에서도 이 많은 나이 중에서도 가장 좋은 나이 때 한 분만 좀 뽑아주신다면 몇 세 분들일까요?
네. 그 중에서는 38살 병인생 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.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범띠 나이대 상관없이 모든 분들 좀 통틀어서 범띠 분들 또 힘내실 수 있도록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사소한 일에 있어서도 간과하시지 마시고 모든 일에 열심히 하시다 보면 호랑이띠의 기질대로 성실하게 근면하게 잘 하시다 보면 재물운의 상승세는 입안에 떨어질 것이니 걱정하지 마시고 올 한 해도 열심히 전진하시기를 기원합니다.
네. 네. 네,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